지금 우리 감사 계절이어서 이 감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오랫동안 저는 이 감사라는 단어가 그렇게 편치 않았습니다. 사실 이 감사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라는 이 말이 제게는 늘 부담이었습니다. 또 그 말과 더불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이 맞는 말씀인데도 제게 부담이 되었습니다. 기뻐하라, 기도하라, 감사하라. 그 말씀은 너무 당연한 말씀인데 그 앞에 수식어가 제게 부담을 줍니다. 항상, 그리고 쉬지 말고 범사에. 이 말씀은 항상 쭉 언제나 라는 말씀이지요. 그 말씀대로 제가 따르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참 부담으로 느껴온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렇게 이 말씀에 부담을 갖다가 어느 인터넷에서 설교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설교 중에 나온 예화가 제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그 예화를 잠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미국에 사는 짐이라는 젊은 그리스도인이 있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도 또 그의 아내도 아주 신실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참 제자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 가정이었는데 그 가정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는 바로 아버지였습니다. 아버지는 삼십 년 동안 알코올 중독으로 본인도 힘들고 가정도 힘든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짐과 어머니와 그 아내는 날마다 아버지가 예수님을 믿고 또 알코올 중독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아버지를 권해드렸지만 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기를 완강히 거부하고 계신 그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은 날마다 우울하고 또 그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우리가 요즘에는 한 가정에 아니면 다 한 가정 걸러 이런 중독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게임 중독, 이런 중독자가 있는 가정은 참 그 마음을 아실 것 같습니다. 이 알코올 중독이나 약물 중독으로 고생하는 있는 그 가정에서는 정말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가정이 너무나 힘들죠. 그러니까 날마다 우울하고 날마다 슬플 수밖에 없는데 그것 때문에 이 짐의 가정도 참 힘겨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짐이 어느 날 특별한 집회에 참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집회에서 그 강사로 나오신 그, 그 목사님께서 특별한 메시지를 전해주신 것을 듣고 이 짐이 변화를 받는데 그 메시지는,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누군가가 변화되기 위해서 기도하지 마십시오. 그 대신 당신을 고통스럽게 하는 그곳에서 먼저 감사해 보십시오. 그리고 찬양해 보십시오. 성경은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당신을 고통스럽게 하는 그것까지 감사할 수 없다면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지 마십시오. 이 설교에서 그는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변화를 위해서, 누군가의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는 이 말씀에 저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그 말씀을 듣기까지는 저 자신의 변화를 위해서 내 모습에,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내 모습, 또는 내 가정, 내 가, 식구, 또 내 주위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 힘겹게 사는 사람들, 중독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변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온전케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만 감사와 함께 기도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당연히 하나님이 변하게 해주시는 것만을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러기에 아마 저에게는 그 감사가 참 부담스러운 단어였을 것이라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설교의 예화를 들으면서 저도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충격이라기보다 좀 그 말씀을 들을 때 제게 좀 패닉 같은 상태가 있었는데, 그것은 사실은 제게 좋은 패닉 같은 상태였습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을 흔들어 놓는 그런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짐은 그 말씀을 듣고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받았던 은혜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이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생각해보니 나는 아버지에 대해서 불평만 했지 단 한 번도 감사해 본 적이 없는데 난 그분의 설교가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나는 오늘부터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가 된 것에 대해서 감사하려고 해. 그러니 여보, 당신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축복을 믿는다면, 그리고 아버지의 이런 상태도 하나님의 큰 계획 속의 한 부분이라면 감사할 수 있다, 있어야 한다고 나는 그 말에 공감을 해. 그래서 내가 오늘부터 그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하려고 하니 당신도 함께 동참해 주었으면 좋겠어. 그렇게 아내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나 아내는 그 말 뜻을 잘 이해하지 못했지만 남편을 따라서 억지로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며칠간 짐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아버지로 인해서 감사했습니다. 그가 알코올 중독자인 것까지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 이것이 있다면 나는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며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떠오를 때마다 그 기도를 계속해서 반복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며칠이 지나고 주일이 되었는데 저녁 시간에, 저녁 식사 시간에 아버지께서 느닷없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내가 크리스찬 티비를 보았는데 거기서 아편 중독자가 약을 끊고 해방을 받았다는 간증을 들었어. 그리고 덧붙여서 말씀하십니다. 정말 예수가 그런 일을 나한테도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전혀 뜻밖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날 저녁 식구들은, 짐의 식구들은 오랫동안 예수님의 이야기를 아버지와 더불어 함께 나누었습니다. 짐과 아내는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한 달이 지나고 마침내 그의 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또 구주로 영접하고 알코올 중독에서 해방되는 꿈 같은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감사와 찬양의 능력을 저는 보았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우리의 감사와 찬양을 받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믿어졌습니다. 저는 이 예화를 통해서 참 충격을 받아서 그로 인해 감사가 나에게 정말로 감사로 다가오는 사건이 되, 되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동안에 내 눈을 가렸던 말씀의 진실이 내 안에서 드러났습니다. 나의 감사는, 나의 기쁨은 조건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이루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나에 대한 섭리를 외면한 채 내 눈에 보여지는 대로 감사하고 내 손에 잡히는 대로 기뻐하며 고통스럽고 괴롭고 고단한 일들은 하나님이 마땅히 변화시켜 주셔야 되는 것이냐 감사가 결여된 기도를 하며 살고 있었던 불편한 진실과 마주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변화되기 위해 기도하는 대신 변화되, 변화되기 위해 기도하기 대신 그 고통의 자리에서 먼저 감사해야 한다는 것은 이제 제게 실체가 되고 진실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감사의 근원을 흔, 흔들릴 수 없는 곳에 두었기 때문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아름다운 구원의 소식입니다. 이곳에서 여러분에게 질문 한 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구원 받으셨습니까? 네, 모두 구원 받으셨다고 말, 예라고 안 하신 분들도 아마 속으로는 예라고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질문을 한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구원 받으셨습니까? 모두가 구원 받으셨다고 예, 아멘으로 대답하셨는데 어떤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이 질문이 너무 황당하죠? 구원받았으면 구원받은 거지 어떤 구원이 어디 있을까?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본문을 읽어드렸는데, 자, 그러면 가난에서, 가난함에서 구원 받으셨나요? 그렇죠? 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가난에서 구원 받으셨죠. 가난이, 여기에서 말하는 가난이란 우리의 육적인 가난과 영적인 가난을 함께 얘기하시는 것이겠죠. 그러면 상한 마음에서 여러분들은 구원 받으셨나요? 네. <laughs> 그러면 우리가 또 이 갇힌 곳에서 또 포로된 곳에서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다 받으셨죠? 네, 아멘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한 가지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까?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럼 어떻게 우리를 구원해 주셨나요? 네, 십자가에서 구원을 해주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찔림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누구 때문에 주님이 이 고통에, 이 아픔에 십자가를 지셨다고 말씀하시는가요? 우리 때문이죠. 네, 정확하게 말하면 바로 나 때문입니다. 나 때문에 주님은 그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고 우리를 어디에서 구원하셨나요? 죄악에서, 그 죄악 속에 들어있는 가난에서, 또 포로된 곳에서, 갇힌 곳에서, 우리의 상한 마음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나는 변하게 되었습니다. 나의 이 감사의 조건이 이제는 상황이 아니라 바로 이 말씀에 두었기 때문에 감사가 변화가 된 것이겠죠. 그 은혜로, 하나님의 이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는 가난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아멘. 네, 우리는 상한 마음에서 치료되었습니다. 갇힌 곳에서 놓임을 받았습니다. 맞습니까? 네, 아멘이라고 대답하시면 우리의 삶도 그것에 따라, 따라가야 되겠죠. 우리가 정말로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는 가난하지 않다는 것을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 내가 아픔으로, 고난으로 우리가 힘든 시간을 보낼 때에도 그것에서 놓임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선포해야 합니다. 네, 하나님의 구원은 과거에서 지금까지 현재 완료형까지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 눈앞에 보이는 그런 아픔과 또 상황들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범사에, 그리고 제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근원지입니다. 이곳에서 감사를 시작하면 우리는 범사에 감사함으로 구원받은 삶을 세상에 나타나며 주님이 우리에게 메시아로 오신 것 같이 우리도 세상에 메시아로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우리의 예수님이 되신 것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작은 예수로 살아갈, 살아가며 구원의 소식을 전하고 가난한 자에게 우리의 손을 베풀고 마음이 상한 자에게 위로를 베풀며 갇힌 자를 놓여지게 하는 기도로 우리가 메시아적인 작은 예수로 살아갈 수 있으리라, 그렇게 저는 믿습니다. 나를 아프게 하는 것들에서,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에서 감사로 먼저 올려드리니 그 다음부터는 모든 것이 기쁨이 되고 평강으로 채워지는 기쁨을 누립니다. 또한 저는 올해 제게 너무나 감사한 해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가 무엇인지 다 아시죠? 첫사랑을, 네, 첫사랑을 회복하자입니다. 저는 올해 이 첫사랑을 회복하자는 말씀을 붙들고 많이 기도하고 씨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첫사랑이 참 제게서 퇴색되어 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통해서 이 첫사랑을 회복했습니다. 주님이 저를, 저를 처음 만나주시고 말씀으로 은혜를 베푸시던 그 시절로 돌아가니 매 순간이 감사하고 마음속에서 남모르게 하던 불평과 불만들이 서서히 자취를 감춰갑니다. 이렇게 불평 대신 불만 대신에 감사로 찬양을 올려드리니 마음이 조금씩 조금은 넉넉해짐을 느낍니다. 또 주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까 그 기대 속에 하루하루 설렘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이천이십 년에 주실 교회 표어가 저는 또 몹시 기다려집니다. 내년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표어가 또 나 자신에게 이루어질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나를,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서 감사의 근원이 되시고 이유가 되시고 실체가 되어 범사에 감사한 삶을 누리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너는 너라서 좋고 나는 나라서 좋은 서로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